아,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아, 반응이 흘렸네 하고 먹었는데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Majubogyu Majubogyu 보규 보규
주복이 유튜브
구독해야지.
자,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시작을 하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 보따팀의 김원식 씨가 저보고 촬영을 좀 도와달라 그래서 온 김에 저도 뭔가 좀 해보려고, 얼마 뒤에 발렌타인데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겸해서 원식이한테 초콜릿을 가장한 마늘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용은 이렇습니다. 제가 초콜릿을 가져왔는데 그 안에 아, 다행이랑 원식이 잠깐만. 왜요? 형 좀 도와줘. 안에 좀 있으면 발렌타인데이라서 내가 좋아하는 애들 그냥 초콜릿 먹여주는 거.
<laughs> 저희한테요?
아, 훈훈한 거 이런 거 해보고 싶어가지고.
어.
그냥 니네 입 벌리고 있으면 내가 넣어주는 거 딸 좋아하는데.
응.
어. 이런 거 해보려고.
응. 어.
크기부터 다른데 저 사와주세요. 크기부터 다른데 저 사와주세요. 크기부터 다른데 저 사와주세요. 와, 초콜릿 좋다.
뭐야?
몰라.
마늘 뱉으면 어떻게 치워 빨리.
아, 미안 미안. 이거 뭐예요?
마늘.
되게 담백하다. 딱 두 마디 하시네.
아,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아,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아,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너무 뻔하게 속이니까. 아, 반응이 흘렸네 하고 먹었는데.
그 웃는 걸로
말이라도
웃는 걸로 끝나는.
Continue. Majubogyu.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냅두라고 하는데요.